자, 오늘은 노트북입니다. 노트북 전원이 안 들어온대요. 삼성, LG 거네요. LG gaming 노트북인데 좀 오래된 제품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사용하다가 툭 꺼졌대요. 그러니까 충전기 꽂아보니까 안 들어오더라고요. 멀티 아답터, 멀티 충전기로 꽂아봐도 안 들어오고, 그래서 제가 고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볼게요. 뜯어가지고 바이오스 초기화나 여러가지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간단한 것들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을 게이밍으로 이제 사시는 분들, 그래픽카드 있는 거 국내 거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해외 구매가 좀 더 많기는 많죠. 국내 판매는 하는 건데 대만 제품 그런 종류들. 디지털 콜 컬러 디지털 뭐지? 이거 한번 뜯었던 흔적이 있어요. 나사가 하나가 거꾸로 꽂아져 있거든요, 저기에. 그러면 뜯었다는 거겠죠. 뜯어가지고 램하고 업그레이드 했나? 천천히 뜯어보겠습니다. 요즘엔 크기를 줄이려고 배터리 일체형이 많죠. 근데 배터리도 외장형이고 안 켜지니까 사양도 아직 모르는데 조금 오래된 걸 거예요. 자, 제가 처음 보는 노트북이에요. 그래서 어디를 따야 되는지, 위에 키보드가 따지는 건지, 키보드가 따지는 거네요. 이렇게 따면 또 조금 구조가 복잡하죠. 조심히 조심히 따야 됩니다. 제게 아니니까. 제 거는 뜯어버리는데 그냥. 고객님 거는 플라스틱 하나도 안 부러지게 이렇게도 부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한두 개 걸쇠가 처음부터 구조 자체가 약하게 만들어진 거는 부러지기도 하는데, 키보드 따는 거 조심히 따야 되는 게 키보드 케이블 있죠. 얇은 케이블 그걸로 돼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헤라를 깊이 넣어도 그 케이블이 끊어질 수 있고, 요때 훅 들어버려도 케이블이 끊어질 수가 있고. 자, 땄는데 이제 자, 오케이, 조심조심 뺐습니다. 반도체 소자 자체가 고장이 났으면 어쩔 수 없어요. 제가 그것까지는 안 갈거든요. 파워 스위치 SRS 이거는 그거 소프트웨어 그건 것 같고, 야, 바이오스를 초기화 시켜보려면 다 뜯어야겠네요. 이거를 다시 그냥은 해결이 안 되는 거네요. 위에도 뜯었나? 나사도 조금 덜 감겨 있나? 이게 풀었던 흔적이 있네요. 있으나 안 있으나 테스트만 하면 되는 거죠. 이거 고쳐지면 좋고 안 고쳐져도 뭐 어쩔 수 없죠. 제가 특별한 기술이 없죠. 모니터 선이고 꼼꼼하게 돼 있네요. 이것도 뜯어야 되네요. 쿨러가, 그렇죠. 쿨러가 CPU에 고정이 돼 있죠. 이게 여기 방열판이랑 이런 데 고정이 돼 있죠. 구조가 예전에 나온 것들이 이래요. 건전지 하나 가려면 노트북을 다 뜯어야 돼요. 그리고 문제가 건전지 문제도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바이오스 쇼트 시켜가지고 초기화 시켜보려고 뜯는 건데, 얘가 쿨러도 눌리고 있었죠. 오케이, 땄습니다. 그래가지고 뒤집으면 <laughs> 여기 건전지가 있어요. 아, 구조가 이게 또 오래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플라스틱이 삭아가지고 건전지 빼면 툭 부러져 버려요.
다행히 안 부러지고 뺐네요. 건전지는 하나도 없겠죠. 당연히 하나도 없죠. 건전지 갈고 램 접촉 불량으로 안 켜지지는 않을 건데 뜯은 김에 전체적으로 다시 뜯으려면 힘들잖아요. 노트북은 특히 이런 노트북은. 청소 한번. 램이 두 개 종류가, 예, 두 개 주차가 다른 거 봐서는 추가를 한 거네요. 안에 녹이 났네요. 뭐 습한 데서 사용을 하셨나? 하여튼 요런 것도 장착이 좀 잘못돼도 전원은 들어와야 되거든요, 원래. 다 뜯겼습니다. CPU도 해가지고 그렇죠. 참 멀쩡할 리가 없죠. 써멀은 다 굳었고 이미. 자, 인텔 CPU도 요거 뭐라고 하지? 요거 노트북용은 요렇게 핀이 LGA 방식이 아니고 그 옛날에 AM4 방식. 그렇죠. 요즘 노트북은 이렇게 안 돼 있고 온칩으로 돼 있죠. 납볼딩 아니지. 뭐라고 하지 그거를. 납땜이 돼 있죠. i7 740M5, 740M5 괜찮은 건데 7세대 아닌가? 일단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써멀하고 뜯은 김에 재도포하겠습니다. 어차피 오래돼가지고 AS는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정식 AS 그 무상수리요. 써멀이 뚝뚝 떨어지죠. 전원 안 들어오는 노트북이라서 어차피 전원 측정 그게 하는 거 있죠. 그걸로 한번 꽂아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좀 바이오스 초기화를 한번 했으니까 연결해가지고 전원만 한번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른 거는 일단 놔두고요. 전원이 아예 안 들어왔다. 그러면 이거 접촉 불량 아닐까 싶어요. 들어오면 좋겠는데 아답터에 LED 불빛이라도 들어오면 좋을 건데 그것도 없고요. 제크로 테스트 해보면 되긴 하는데 바이오스 쇼트를 시켜도 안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자, 손님 거 아답터부터 측정을 해봐야겠네요. 멀티 아답터 제껴두고 아답터가 19V거든요. 자, 19.64V 나오죠. 19.64 거꾸로 돼 있긴 한데 19.64V. 아답터는 문제가 없고요. 자, 19.63 그대로 나오고요. 여기 전원까지는 문제가 없고요. 빼고 그럼 메인보드에 꽂은 다음에 또 전원 스위치 꽂고 짠! 아, 불 안 들어오거든요. 여기 LED에 불 들어와야 되는데 보드 위쪽에 보이게 뒤집어야 되려나 이게. 그래가지고 여기 찍어보면 되겠죠. 19.63 나오고 19.63. 자, 보드 여기까지는 문제 없고요. 자, 전원은 안 들어옵니다. 눌러도.
야, 보드 양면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들어가는 건지 알 수가 있어야지. 좀 돼가지고 이게 위로 가는 것 같은데. 19.54, 19.54 여기까지 들어오고요. 이게 어디로 가는 건지 제가 다 알 수가 없어가지고 비슷한 거 다 찍어봐야죠. 요거는 나오거든요. 아직 19.64 정류로 전환됐는데, 자, 지금 다 소리가 나죠. 전기가 흘러야 되는데 이게 다이오드인가 한 개가 반응이 없거든요. 요 놈이 죽은 것 같아요. 자, 다 통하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야, 이건 노트북 워낙 많아가지고 이거는 수리 불가입니다. 요건 지금 다이오드가 앞쪽도 있고 뒤쪽도 있고, 제가 뭐 설계도가 있으면 보면서 할 건데 설계도도 없고, 이거는 요런 거 반도체 전문으로 하는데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실력으로는 이거를 찾아가면서 찾는다 해도 여기 다이오드도 따로 뭐 구비해 놓은 것도 없고요. 이건 그대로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 제 실력으로 못 고칠 것 같아요. 뭐 고치려면 또 고치는데 다른 일도 해야 되는데 이거 잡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잘하는 사람, 우리 유명한 분 있으시죠? 그 시스템 그리고 뭐 복구 천재 그런 분들한테 가면 쉽게 고칠 거예요 아마. 근데 저는 전문가가 아니니까 하나씩 찾아가지고 천천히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정도 실력은 안 되죠 제가. 이건 다이오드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설명서 같은 거 다운받아 가지고 해야 되는데 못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메인보드 통째로 간다 그러면 가능해요. 이런 거는 여기 전원 부분 여기서는 잘 넘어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측정했을 때 보니까 요쪽까지도 넘었는데 여기 다이오드 두세 개가 약간 한두 개, 두세 개, 한두 개, 한두 개, 한 개가 일단은 완전히 안 들어와요. 그래서 그거 문제 아닌가 싶어요. 뭐 추측만 하는 거죠. 정확히 이거다 저거다 얘기는 못 하고요. 한 대 가지고 여러 대 쓰다 보니까 필요 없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안 들어오는 건지 한 개가 다이오드 색깔도 조금 탄 것 같고 이상하기는 이상해요. 일단 요거는 제가 할 수 있으면 고쳐드린다 했는데 못 고쳤으니까 요거는 요런 건 금액은 안 받습니다. 요렇게 제가 못 고친 거니까요. 기본 점검해가지고 어떤 게 문제인 것 같다 그 정도 찾아내면 금액을 받는데 못 고치면 아예 안 받아요. 그러니까 못 고치는 게 아니고 문제도 못 찾아내면, 데스크탑 같은 건 그래픽카드가 문제다 그 정도만 찾아내면 이제 점검비를 받기는 하는데 이런 건 점검비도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붙들고 있을 수는 없죠. 제가 안 되는 것 같다가 있으면서 제 시간을 다 쓸 수는 없죠. 매번 죄송하죠. 이렇게 시간 써가지고 그래도 방문해 주셨는데 고칠 수 있으면 좋았을 건데 위에 따는 게 이거 연결하기가 참 곤란해요. 아, 어렵네요. 그렇습니다. 롬라이팅 때문에 전원 안 들어오진 않겠죠. 일단 롬은 따로 안 해봤는데, 야, 그래도 국내산 노트북이 좋은 게 이게 모양이 다 같아요. 외부에는 외부 거, 뭐 쿨러 정도만 다르고 정리는 해서 놓기는 하는데 감으면 거의 다 맞죠. 자, 오늘은 실패입니다. 시간만 썼습니다. 실패를 해도 제가 이런 영상 오늘 영상을 찍은 이유가 처음부터 실패할 것 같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런 경우도 많다. 제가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이런 건 그래서 락하고 메인보드 문제다. 메인보드 문제는 제가 수리를 안 합니다. 못하는 거죠. 수리를 못합니다. 전문으로 하면 그런 시간을 빼면 되는데 솔직히 요즘에 소자 가는 게 저런 거 돈도 안 돼가지고 메인보드 통째로 갈아버리는 게 더 싸지. 그 전문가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그분들이 저런 거 한 개씩 가는 거지. 제가 찾으려면 찾는 속도가 늦어가지고 인건비가 안 나오거든요. 요거는 수리를 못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해보고 완전 원인도 못 찾았다. 메인보드 고장이란 것까지만 찾았다. 이 정도. 요거는 컴퓨터 고장이다. 이거하고 똑같은 거죠. 이러면 금액이 발생이 안 됩니다. 아답터는 정상이고요. 일단 자, 아무 전원이 안 들어오죠. 아답터 정상인데 아답터 전원은 아까 확인을 했죠. 전원부까지는 들어오는데 메인보드 쪽으로는 전기가 안 넘어갑니다. 그게 뭐 소자가 한 개 고장이 난 건데 요건 어쩔 수 없습니다. 불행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고객님한테 연락드리고 이거는 돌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